레노버 K11 Gen 2 글로벌 모델 P11 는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11.5형 대화면 태블릿입니다. 얇은 베젤과 선명한 화질, 자연스러운 색감으로 영화와 유튜브 감상에 최적이며 6GB 램과 옥타코어 프로세서로 부드러운 앱 실행과 빠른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.
Artlist.io.
가볍고 슬림한 무게, 긴 배터리 수명, 빠른 USB-C 충전, 4개 스피커의 풍부한 음질까지 갖춰 집과 외출 모두에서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한국어 지원이 완벽하고 글로벌 버전이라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정말 만족스럽고 후기를 보면 모두가 좋아하는 이유를 알 수 있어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